이웃을 돌보는 따뜻한 사람들의 얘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로타리 삼육일공 지구 제이 지역 클럽의 얘기입니다. 올해로 삼 년째 이웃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는 겨울 합동봉사를 준비하고 있는 국제로타리 클럽의 얘기 들어봅니다. 국제로타리 제이 지역 총재보좌역의 조옥래 씨입니다. 조옥래 씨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국제로타리 삼육일공 지구 제지역 총재 보좌역을 맡고 있는 조옥래입니다.
그래요. 자, 좀 말이 어렵습니다. 국제로타리 삼육일공 지구 제이 지역 클럽 <laughs> 어떤 지역인가요?
예, 이 지역은 어, 구여천 시군을 아우르는 지역을 제이 지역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조옥래 씨는 이 로타리 클럽에서 활동한 지 얼마나 됐을까요?
지금 십오 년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십오 년이니까 이 지역 사정에 상당히 밝을 것 같고 또 활동하는 회원들의 여러 상황을 잘 알고 계시겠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자, 평소에 뭐 국제 로타리 클럽 하면은 봉사활동을 펴오는 것을 알고 있는데 특히 이제 겨울 합동봉사를 펼친다고 그래요.
예. 예, 예.
예, 올해로 삼 회째라면서요?
예, 올해로 삼 회차를 맡고 있는데, 그, 예, 전체적으로 우리 이 지역이 모여서 하는 건 삼 회차이고, 각 클럽별로는 뭐, 십수 년째 지속적으로 이런 사업을 저 클럽별로 다양하게 지속을, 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개별적으로 클럽을 하고 있고 이렇게 합동으로 한 번에 하는 것은 올해로 이제 묶어서 하는 것이 세 번째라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언제 합니까?
예, 오는 이십구일 날 그 김장을 해가지고, 예, 삼십 일까지 다 전달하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구 일. 아, 예, 그래요.
예.
그러면은 그동안 이제 봉사활동을, 합동 봉사활동을 해온 그 방법은 삼 회째라면은 올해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나요? 어떻게 진행됩니까?
예, 올해도, 어, 뭐, 그전, 그, 하고 대동소이 뭐 차이는 별로 없겠지만은, 올해는 그 양을 좀 마-, 많이 늘렸습니다.
예. 예.
오늘, 어, 연탄이라든지, 연탄이라든지 김치라든지 좀 우리 회원들이 좀, 어, 경기가 어렵고 하니까, 어, 우리 회원들께서 십칠반 조금 더 성금을 더 내자 이래 독려를 해가지고 좀 양을 늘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이렇게, 어, 계획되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떤 양을 많이 늘렸죠? 무엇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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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연탄 김치의 양을 늘렸다면은 얼마나 늘렸습니까?
예.
얼마나 합니까, 올해?
어, 올해는 뭐 연탄이 지금 한, 한 칠백만 원, 예, 만장, 그리고 김치가 오백 포기입니다.
예.
근데 지금, 어, 지금도 우리 회원들께서, 어, 연탄 봉사하는데 성금을 더 기탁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어.
아마, 예, 그, 예, 예, 그저, 아마 그 삼십 일 되면 아마 연탄이라든지 김치든지 김치 양이 더 늘어날, 늘어날 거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더 늘어나겠네요? 예. 그래요.
예.
연탄 만장을 목표로 잡았지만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얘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아까 봉사활동 지원금 뭐 연탄에 칠백만 원 <laughs> 말씀하시고 그랬는데 그 돈을 어떻게 뭐 성금으로 내는 것입니까? 아니면 어떤 뭐 여러 가지 장터를 개설해서 돈을 마련하나요?
아, 뭐 원래 그 좀 그렇게 그 장터를 뭐 찻집이라든지 그렇게 할 계획을 했었는데 요즘 서로 다 이웃들이 어렵고 하니까 우리 어, 회원들께서 십실반 조금씩 어, 쓰는 걸 아껴가지고 우리 회원들이 좀 봉사를 하자.
예. 아. 예. 아. 예. 예. 음.
그렇게 순수한 우리 어, 회원들의 그 성금으로만, 예, 그렇습니다.
예, 회원들이 호주머니에서 돈이 다 나왔군요. 예, 그래요. 자, 김치 오백 팩이, 오백 포기 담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어떻게 담습니까?
어, 지금 벌써 작년까지는 뭐, 그, 채소나 양, 양념값이 엄청 그, 그 비싸가지고, 어, 서민들이 좀 김치 담그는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네.
그런데 올해는 또 너무 배추나 그 양념이 풍년이 되다 보니까 또 지역 농민들이 또 많은 애로사항을 겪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들은 그 우리 지역에서 어, 생산된 배추와 양념을 준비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어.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농민도 돕고 어려운 이웃도 돕는 차원에서 김치를 더 많이 담기로 한 것 같은데 이십구 일 어디에서 합니까?
예. 어, 돌산농협 갓김치 공장에서 그 장소를 좀 제공받아가지고 어, 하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십구 일 돌산 농협 갓공장, 갓김치 공장. 그러면 이제 여기에 로타리 클럽이 회원이 아니더라도 뭐 일반 시민들도 가서 좀 거들면 좋겠군요.
예, 예. 아, 일반 시민들도 참여하셔가지고 서로가 봉사하는 따뜻한 마음을 어, 서로 나, 나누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음. 그래요. 아침 일찍부터 시작합니까?
아닙니다. 열두 시 반부터 시작하는 걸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아, 열두 시 반부터.
예.
그러면 그날 다 담을 수 있을까요?
그날 뭐 우리 회원들이 한 백 명 이상 참석하는 걸로 지금 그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요. 많은 양이다 보니까 배달도 잘해야 되겠어요.
예. 예.
배달은 어떤 식으로 합니까?
아, 배달은 그 저희들이 그 합동 봉사하기 이전부터 각 클럽별로 그 지속적으로 후원하는 가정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번에는 대대적으로 많이 하니까 여수시청 사회복지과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요. 평소에 알고 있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이웃들의 딱한 사정을 접하게 되면은 정말 가슴이 먹먹해지는 그런 일도 더러 겪, 겪겠죠.
예, 저희들이 실은 사실은 봉사활동을 하다 보면은 참 난처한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예.
많고 우리가 발길을 돌릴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아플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네. 자, 여하튼 오늘 이십구 일 금요일에 김장을 하고 뭐 토요일에 연탄과 김치를 이웃들에게 이제 전달하는데 무사히 진행됐으면 좋겠고요.
예, 예.
뭐 이후에 다른 봉사활동 계획도 많이 준비하고 있겠죠. 좀 얘기 들어보고 이 시간 마칠까요?
예, 저희 이 지역에서는 독거노인이나 다문화 가정 및 결손 가정의 사랑의 집고치기 사업을 각 클럽별로 진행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도서 지역이나 백지 지역에 그, 저, 그 수세식 변기를 설치하는 그런 것도 있고, 음, 여러 가지 그 우리가 저희들이 그 로타리 그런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 끝으로 과거 육이오 이후 우리 국민들이 어려울 때 도와주신 필리핀 태풍 피해 지역 주민들에게 사랑의 생필품 보내기 운동을 적극 추진하여 헌옷, 비누, 수건 등을 어, 십이월 오일까지 수거하여 발송할 예정으로 우리 로타리의 적극적인 참여로 상심하는 필리핀 국, 어, 국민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어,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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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예. 음. 네. 필리핀의 태풍 피해 주민을 돕기 위한 운동을 자체적으로 전개해서 국제단체에 전달하게 되나 여수시를 통해서 어떻게 전달합니까?
아, 그, 거기에도 우리 자매 그 로타리 그 지구가 있습니다.
아, 예.
그쪽에서 지원 요청이 왔기 때문에 우리 그 지역에서 그 전번에도 우리가 이 년 전에도 그런 사업을 한번 했었기 때문에 에, 사업의 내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빨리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 일도 좋은 성과를 거뒀으면 좋겠군요. 훈훈한 얘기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